안녕하세요. 아들둘 딸 하나의 첫째 아들입니다. 오늘은 이 짜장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엄마, 엄마, 이제 이것 좀 해줘. 네, 잠깐만. 근데 원래 짜장 떡볶이랑 다르죠? 그리고 크기도 더 달라요. 좀 달라서 긴장이 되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열어본 것부터 할게요. 뚜껑을 열어보자면 안에 띠부띠부씨가 있어요. 여기 아이쿠, 딱 봐도 크롱 같죠? 으찌찌. 여기 크롱이 튜브를 타고 있어요. 귀엽다. 보관해야겠어. 한 곳에 모여놔. 이 쓰레기. 안에 재료는 이 떡볶이와 어? 모양이 하트 모양이랑 동그라미 곰 모양이 있어요. 여기 떡볶이랑 그, 그 다음에 이 짜장 소스랑, 응? 여기에 짜장 떡볶이라고 돼 있는데 라면까지 들어가 있어요. 이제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요리를 할 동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분 기다려주세요. 일 분. 일, 이, 삼. 이렇게 하면 초니까 빨리 해야겠다. 아, 맞다. 근데 꼴이 안 보이는데, 그러게. 됐다. 이제 전자레인지에 이제 떡볶이와 짜장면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엄마 몇 분 정도 남았을까요? 일 분? 아, 일 분 정도 기다려보리, 아니, 일 분 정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문 열려 있는 김에 쓰레기를 빨리 버리고 올게요. 기다려주세요. 짜자잔! 그릇이랑 숟, 숟가락, 젓가락을 갖고 왔습니다. 이제, 이제 짜장 떡볶이와 짜장면이 도착했습니다. 우! 자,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? 근데 짜장면을 <laughs> 보기에는 너무 뜨거워 보이니까. <laughs> 으아! 안 돼. 아, 떡볶이가 다 달라붙어 버렸어요. 일단 흘린, 응? 흘린 거는 나중에 닦고. 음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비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벼야지. 지금 이채, 이, 이채인데 어떻게 먹, 아니, 지금 어떤 상태이냐면 이 상태인데 어떻게 먹냐고. 빨리 이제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숟가락보단 젓가락이 낫겠죠? 엥, 다 묻었다 이거. 음, 역시 짜장면은 맛있지. 국물이 아까 엄청 있었는데 또 없어졌어요. 이제 빨리 먹어야지. 배고파. 제발 구독, 좋아요 빨리 지금이라도 눌러주세요. 그래야지 내가 기분이 좋아진다고. <laughs> 먹어봐야지. 이제 진짜 먹어보겠습니다. 으, 걱, 너무 뜨거울까봐 걱정돼. 아이. 뭐가 뭐가 묻은 느낌인데.
와, 진짜 맛있는데 생각보다. 이제 이번엔 곰돌이 모양 떡, 에이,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, 아, 일단 따로 먹어봐야지. 음, 떡도 쫄깃쫄깃하고 가래떡 맛 나요. 짜장 떡볶이 맛이 안 나고 가래떡 떡볶이 맛이 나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숟가락을 괜히 가져왔나 보네. 쓸 이유가 없어요. 아, 뜨거, 뜨거. 아이, 시켜 먹어야 되는데 그 시킨 거 깜빡해버렸네. 아, 진짜 맛있다. 응? 또 이번엔 뭐지? 이거 무슨 모양 떡볶이지? 아, 이거 하트 모양이에요. 하트 모양. 먹어볼게요. 아, 이번엔 떡볶이랑 짜장면이랑 같이. 진짜 맛있다.
뜨거운데 입이 탈 뻔해. 아우 뜨거. 지금도 뜨거워. 입에 대지도 않았는데. 아. 아우 뜨거워. 아우 물 좀 마셔야지. 물이 아니라 이게 주스 같은데? 무슨 주스지? 응, 카롱 띠부띠부씨에 이게 묻어버렸네. 안 돼. 닦아내야지. 어, 아까보단 괜찮아졌다. 아까 좀 진했었는데. 어, 너무 많이 했다. 내 입에도 안 들어가. 어, 이번엔 동그란 제 얼굴 모양의 떡볶이가 있네요. 아이고 정말. 으, 여기 여기 동그란 거 떨어뜨릴 것 같아. 음, 바로 먹어봐야지. 진짜 맛있어. 어, 생각보다 너무 많네. 음. 우리 친구님들도 아 엄청 크게 음, 배고프니까 배가 소리가 나네. 내가 먹어야지. 생각보다 떡볶이가 엄청 많아요.
아, 기본으로 맛있네. 와. 제가 뭘 보고 있었냐면, 왜 멈췄냐면 제가 시간을 <laughs> 보고 있어가지고 네, 잠깐 멈췄어요. 다시 떡볶이, 맛있는 떡볶이. 이번엔 여우 모양의 떡볶이가 있어요. 여기 여기. 아, 잘 안 보일 텐데 제가 떨어뜨릴까봐. 딱딱 소리가 나요. 어이구 깜짝이야. 맛있다. 동생들 몰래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 <laughs> 아, 간지러워. 씻어야겠네.
이제 공격적으로 먹어볼게요. 맛있어, 맛있어. 아직도 떡볶이가 좀 남았거든요. 아, 배고, 배불러. 배불러도 그래도 다 치워 먹을래. 아, 맛있어. 원래 이런 일반 떡볶이랑은 맛이 좀 차이가 나요. 엄청 더 차이가 엄청 많이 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진짜 완전. 와. 근데 이 크림 떡볶이도 맛있잖아요. 이 크림 떡볶이도 이렇게 이, 이 짜장면, 이 짜장 떡볶이처럼 이 새롭게 나온 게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와, 아, 목말라. 아유, 정말. 아이고, 깜짝. 아.
아, 아, 아이고. 내일은 또 무슨 영상을 찍지? 이제 진짜 안 남았어요. 이제 이만큼 남았어요. 진짜 맛있어서 <laughs> 벌써 이만큼 다 먹었네. 그래도 배부르긴 한데 아, 맛있어서 아쉽다고 한 거예요. 근데 진짜 확실하게 맛있어요. 아, 근데 코에 이 짜장이 묻은 거 같지만 원래부터 이게 나 있었어요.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은 코에 상처 난 거예요. 짜장 묻은 거 아니에요. 이제 끓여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스, 그, 아, 끓여 먹으라고 숟가락 있나 보네. 이 짜장면은. 응, 응. 근데 유튜브를 찍은 사람이 나밖에 없네. 다른 사, 우리 가족 중에 다른 사람들도 한 번씩 찍어보라고 해야겠다. 나 없을 때. 왜 근데 다른 사람들이 안 찍냐면 제 동생들이 진짜 어리기 때문에 아예 유튜브라는 걸, 아, 유튜버라는 것도 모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못 찍어서 저만 찍는 것 같아요. 동생이 막 안 울고 그러면 엄마도 같이 찍고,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엄마는 근데 별로 안 찍고 싶은 것 같아요. 얼굴 보여주면서 막 그런 거.
음. 자, 이제 하트 모양. 떡, 하트 모양 떡볶이 마지막으로. 아, 진짜 맛있었다. 와, 다 먹었어요. 와, 배불러. 음, 이제 좀 닦고, 아, 마지막으로 쭉. 음, 진짜 맛있어. 와, 친구님들도 꼭 한 번씩은 제발 먹어줬으면 좋겠어요. 진짜 맛있어요. 그 정도로. 와, 진짜 맛있었어.